안녕하세요. 딸내미가 알려드린 채널입니다. 유용한 정보와 쉬운 방법을 잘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모아둔 돈도 별로 없는데 수입이 끊긴 상태로 노후를 어떻게 보내야 할지 걱정인 분들이 많으시죠? 오늘 영상에서는 비참한 노후를 피하는 방법 다섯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육십 대 민수 씨는 오늘도 고민이 많습니다. 오십이 넘은 나이에 몸도 예전 같지 않고 허리도 쑤시기 시작했죠. 그런데 퇴직을 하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노후 준비도 제대로 못했으니 막막하기만 합니다. 실제로 많은 중장년층이 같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준비하지 않으면 나도 같은 길을 걸을 수밖에 없습니다. 점심시간 동료들과 함께 식사를 하지만 대화는 걱정뿐입니다. 아이들의 등록금, 대출 문제, 그리고 노후까지 하루하루를 버티기에도 벅찬 현실입니다. 우리 딸 대학 등록금이 또 올랐더라. 진짜 허리가 휘겠어. 나는 이번에 대출 갚느라 연금 가입까지 미뤘다니까. 지금 살기도 빠듯한데 무슨 노후 준비야. 이처럼 노후 준비는 먼 미래가 아닙니다. 바로 지금 준비해야 할 문제입니다. 민수 씨는 허리가 너무 아파서 병원에 왔습니다. 그런데 접수 창구에서 들려오는 목소리가 신경 쓰입니다. 그냥 진통제만 주세요. 검사비가 너무 비싸서요. 어르신, 이거 검사 안 하면 상태 더 안 좋아지실 텐데요. 없는 사람이 뭘 어쩌겠어. 그냥 버텨야지. 이 모습 남의 이야기 같나요? 아니죠. 지금 현실에서 매일같이 벌어지고 있는 현상이고 바로 우리의 미래일 수도 있습니다. 민수 씨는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노후가 두렵습니다. 아무 대비도 없으면 남은 생을 이렇게 살아야 하는 걸까요? 그는 스마트폰을 켜고 검색하기 시작합니다. 노후 대비 방법, 중년이 알아야 할 연금 정보, 퇴직 후 생계유지법 같은 검색어들이 보입니다. 출근길 이어폰을 끼고 노후 준비 관련 영상을 봅니다. 이제야 뭔가 시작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노후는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빈곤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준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작은 준비를 시작하는 것이 당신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비참한 노후를 피하는 다섯 가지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텐데 그 첫 번째는 경제적 준비입니다. 경제적 준비를 크게 나누면 노후 자금 계획 세우기와 소득 창출 경로 확보 방법이 있습니다. 각각의 주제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노후 자금 준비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은데 국민연금, 개인연금, 퇴직연금, 연금저축 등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방안입니다. 자산을 다양하게 분산 투자해 물가 상승을 고려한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노년기에는 지출을 통제하고 꼭 필요한 것과 불필요한 것을 구분하는 습관으로 소득이 없는 노후 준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 소득 창출 경로 확보 방안이 있는데, 은퇴 후에도 일정 부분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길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성을 살려서 프리랜서나 컨설팅, 강의 등으로 소득 창출을 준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한 작은 사업이나 임대 수익 등 부업을 고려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두 번째, 건강관리 측면에서는 신체 건강 유지와 정신건강 관리 양 측면을 모두 살펴보아야 하는데요. 먼저 신체 건강관리 측면에서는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조화롭게 하시고 노화 속도를 늦추는 것이 좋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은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등에 신경 써서 식단 유지를 하시고 과식이나 가공식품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정기건강 검진을 받아 질병을 조기에 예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 다음 노년 시기에는 정신건강 유지도 중요한데요. 스트레스 관리법의 명상, 호흡법, 취미활동 등으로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익히는 것이 좋습니다. 우울증이나 불안장애가 발생하면 적극적으로 전문가에게 도움을 받는 것도 좋고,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평생 학습을 통해 두뇌 활동을 유지하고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을 길러서 뇌를 더 이상 늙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 관계 유지 및 사회적 활동에도 신경을 쓰셔야 하는데, 고립을 피하는 방법과 가족에게 부담이 되지 않는 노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점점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사회적으로도 교류가 줄어들기 때문에 고립된 시간을 많이 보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본인을 계속 고립된 상태에 두지 마시고 배우자, 자녀, 친구와 이웃과의 관계를 신경 써서 꾸준히 교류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노후에 인간관계가 줄어드는 것을 막기 위해서 동호회, 봉사활동, 모임 등에 참여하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노후 준비 방법으로 가족에게 부담이 되지 않는 노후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하는데, 자녀에게 경제적 의존을 줄이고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모 자녀 관계에서 기대를 버리고 건강한 거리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방법은 의미 있는 삶을 위한 태도를 가지는 것인데, 여기에서는 목표와 취미 찾기, 배우고 성장하는 태도 가지기의 방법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열정을 잃어버리고 그저 살아가던 대로 편하게 생활하는 패턴이 많이 보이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단순히 시간을 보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의미 있는 활동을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여행, 글쓰기, 그림 그리기, 정원 가꾸기, 악기 연주, 봉사활동 등 지속적으로 몰입할 수 있는 취미를 갖는 것도 방법이 됩니다. 또한 나이가 들어서도 계속 배우고 성장하는 태도를 유지하시는 것이 좋은데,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기술, 스마트폰, 인터넷 뱅킹, 에이아이 활용 등을 익히는 것도 방법이 됩니다. 독서를 하거나 온라인 강의를 수강하는 등 계속 배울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꼭 현실적으로 필요한 주제인데요. 노후 주거 환경을 고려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기에는 거주 환경 최적화 방안과 돌봄 대비 방안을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거주 환경 최적화란 경제적 여건에 맞는 주거지를 미리 계획하시는 것을 말하는데요. 나이가 들수록 큰 평수는 필요 없고 관리 유지가 편한 소형 평수로 무리한 대형 주택을 유지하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또한 의료시설과 접근성이 좋은 지역으로 이사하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너무나 당연하게도 돌봄 대비를 한번 언젠가는 생각해 보셔야 하는데 건강 악화시를 대비해 실버타운, 재가요양 서비스 등을 알아두시는 것이 필요하고 가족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비참한 노후를 피하는 방법 다섯 가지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물론 단시간 안에 모든 것을 완벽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지만 언젠가 한 번은 지금 처한 현실을 제대로 직시하고 현실적인 대처 방안을 꼭 한 번은 생각해 보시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